거고요. 완전 제곱식이 된다. 얘는 K에 대한 항등식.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는 일단 얘는 방정식이 아니라서 원래는 판별식 같은 걸 못하지만 등호는 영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돼서 는 영이 된다는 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중근이야? 중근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는 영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그냥 판별식을 풀어버리자는 얘기야. 그럼 는 영이 있을 때 판별식 D가 영이라는 얘기였다. 자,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이 먼저였어? 판별식이 먼저였어? 기억나 혹시? 일 번, 이 번 중에 뭐가 먼저였지? 기억 안 나나, 아비나? 자, K에 이거 뒤에서도 계속 나온다. K에 관계없으니까 K의 항등식인데 완전 제곱식이라서 판별식이 영인데 일 번, 이 번 중에 이 번이 먼저였어. 완전 제곱식을 가지는데 걔가 K에 관계없이 가져져야 되는 거고, 뭐 나중에 서로 뭐 허근을 가지는데 걔가 K에 관계없이 가지는 거니까 이 뒤에가 먼저인 거야. 그 판별식 D가 영이니까 이 케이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이거 전체가 C인 거잖아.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의 제곱 플러스 사 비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일단 영인데 이게 판별식이 먼저고 뒤에 게 먼저고 그게 K에 대한 항등식인 거야. 이해돼? 얘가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자, 얘는 사 케이의 제곱이랑 사 케이의 제곱이 사라져서 K에 대한 이 차는 사라지거든. 쭉 전개하면 K에 대한 일 차니까 K에 대한 일 차랑 상수항은 영 정리한 다음에 K에 대한 항등식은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어야 됐었어. 자, 전개하면 사 에이케이니까 K 앞으로 빼서 사 에이 이렇게 올 거고, 그 다음에 A제곱은 상수항이니까 일로 갈 거고, 아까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은 사라졌고 플러스 이 케이에서 마이너스 팔 케이니까 일로 갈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사니까 일로 갈 거고, 얘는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비 이까지 갈 거란 말이야. 그럼 얘가 영이니까 A가 얼마예요? 이였던 거고 이 집어넣어서 영 되는 B만 찾아내면 되지. 알겠지? 그러니까 K에 관계없이 항상 완전 제곱식이라면 뒤에 거 먼저 하고 그게 K에 대한 항등식인 거야. 그 다음 오삼칠. 자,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저놈을 구하란다. 일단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 알파 베타는 오인데, 자, 쌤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는 이 차가 나오진 않는다고 했어. 그럼 이런 이 차가 나오려면 근과 근을 얘기하고 있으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던지 근은 대입 성립을 쓰던지. 그럼 알파를 근으로 가지니까 대입 성립을 쓰면 알파 제곱 플러스 삼 알파 플러스 오는 영이거든요.
항상 이런 이 차가 나오면 이 차를 일 차로 떨어뜨려줘야 돼. 이 차를 일 차로 떨어뜨릴 수 있는 놈은 근은 대입 성립밖에 없는 거야. 그럼 알파의 제곱은 삼 알파 마이너스 오랑 같으니까 얘 대신 얘를 적어도 된다는 거지. 그럼 이 차가 일 차로 떨어지잖아. 그럼 알파 제곱 대신에 삼 알파 마이너스 오를 쓰면 되니까 이거 플러스 삼 베타를 구하세요가 된 거고, 즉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오를 구하세요가 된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라서 얼마다? 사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오사칠. 자, 이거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학교 시험에서도 자주 나오니까. 자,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랑 베타에 대해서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올 때, 자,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일이고요. 알파 베타는 이분의 a입니다. 적어놓고, 자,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오란다. 자, 나는 얘를 따로, 이거 전체를 절대값 씌울 수는 있지만 어떻게? 얘 따로 얘 따로는 절대로 절대값 씌울 수 없어요. 지금 근을 찾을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 그럼 얘의 절대값을 좀 벗기고 싶어. 근데 내 맘대로 얘 따로 얘 따로는 못 벗긴다고요. 근데 얘 절대값을 벗기고 싶으면 뭐 하면 될까? 양변을 제곱하면 절대값이 벗겨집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의 제곱이나 이의 절대값의 제곱이나 어차피 사는 똑같거든. 음수를 제곱하나 어차피 부호를 떼서 제곱하나 똑같으니까 이런 절대값 알파의 제곱은 그냥 알파의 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는 거야. 얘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자, 그래서 절대값을 벗기고 싶으면 각자를 제곱하면 안 되고 양변을 제곱하면 등식은 성립하니까 이렇게 쓰겠죠. 자, 그럼 제곱할 건데 절대값 알파의 제곱은 어차피 알파의 제곱이고 절대값 베타의 제곱도 어차피 베타의 제곱인데 플러스 이 곱하기 절대값 알파 곱하기 절대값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얼마다? 이십오다. 자, 또 하나. 절대값 이 곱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어차피 절대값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된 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절대값의 곱은요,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절대값 알파 베타로 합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부호 떼서 곱하나 곱한다 부호 떼서 똑같으니까 얘가 이십오인 거고, 자, 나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곱셈 공식의 변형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로 쓸 수 있으니까 얘는 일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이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럼 얘 대신에 뭐라고 적는다고? 일 마이너스 a라고 적을 수 있다고요. 근데 알파 베타는 절대값 이분의 a니까 플러스 이의 절대값 이분의 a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생각해봐봐. 이분의 삼의 절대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절대값 삼이랑 똑같지? 맞아? 그 다음에 여기가 여, 얘 앞에 삼이 곱해져 있어도 이 사, 오가 곱해져 있어도 이 오를 안에 집어넣어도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잖아. 들어갔다 나왔다 괜찮단 말이야. 어차피 얘는 양수니까 이분의 십오나 빼서 이분의 십오 똑같잖아. 그럼 나는 이 이를 넣어도 되고요. 이 이는 어차피 양수니까 밖으로 빼도 괜찮다는 얘기야. 이해돼? 그럼 이 이는 뺍시다. 그럼 일 마이너스 a에 얘랑 얘 계산해서 플러스 절대값 a만 남은 거야. 이게 이십오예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절대값 a 마이너스 a가 얼마다? 넘기면 이십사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제 계산을 해야지. 절대값을 벗겨야 되잖아. 절대값 벗길 수 있는 방법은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나오지. 그럼 어떻게 돼? 영은 이십사 이렇게 되잖아. 즉 사실 숨어있는 말은 영 곱하기 a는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성립하는 a가 있나? 없거든요. 그럼 a가 음수일 때는 얘가 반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a가 돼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에이가 이십사에서 a가 얼마였다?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십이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근데 아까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음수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되지? 자, 여기까지.